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지금 슈퍼셀 공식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17홀과 관련된 3장의 사진이 있는데, 첫 번째 사진부터 보면 오른쪽엔 리그퀸, 왼쪽은 무슨 스킨인지는 모르겠는데 로챔이거든요. 그리고 가운데에 마크가 있는데 이거 누가 봐도 영웅 마크입니다. 여기 보면 바바킹은 왕관이고 아처킹은 활이고요, 워든은 방패 모양, 로챔도 뭔진 모르겠지만 영웅을 나타내는 마크, 로고라고 해야 하나 그런 게 존재합니다. 댓글을 보면 누가 봐도 미니언킹 크크, 지가 주인공인데 자신을 수사하고 있는 미친 미니언이라고 하는데, 다시 마크를 보면 생긴 게 사설 탐정님의 머리 부분하고 완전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본인이 본인을 수사하고 있고 미니언킹이 영웅으로 나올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아 보입니다. 두 번째 사진은 사설 탐정과 함께 왼쪽에 왕관 로고와 날개가 달려있는 마법같이 생긴 게 보이는데 신규 마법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을 주거든요. 왕관 모양이 있는 걸로 봐선 영웅을 뜻하는 것 같기도 하고 날개를 보면 힐러 같기도 한데 어떤 마법일지 모르겠지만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진은 수상 적은 창을 발견했다고 하는데 창이 튀어나오는 신규 함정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 이거 외에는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 영상은 클래시 오브 클랜 공식 유튜브 채널에 새벽에 올라온 영상이거든요.
Minion Krinsky, private investigator.
근데 여기서 미니언 킹 같이 생긴 애가 마을에 조사를 한다고 이제 찾아 나섭니다.
I've been hired to do surveillance on Town Hall 17.
장인 몰래 보다가 들키니까 숨어버리고요. 그리고 여기서 멈춰보면 처음 보는 애가 있는데 훈련소 신규 레벨 떡밥이 있었기 때문에 얘가 신규 유닛이 아닌가라는 그런 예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After hours of PI,
16홀의 트리라이더처럼 어떤 또 사기적인 유닛일지 기대가 되고, 자, 계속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I ended up here.
장인을 따라다니고 있어요. 저 뒤에 페카 걸어다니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계속해서 장인을 따라다니는데 호그라이더가 막으니까 <laughs> 저 치워버리고요. 장인이 없어졌어요. 자, 이거 보니까 방금 지나간 게 살짝 돌려보면은 이거 앞만 봐도 얼마 전에 이미지로 본 17홀 같이 생겼단 말이죠. 자, 이렇게 보니까 더 멋있는 것 같고, 자, 계속해서 보면은 장인이 레버를 올리고 어디로 갑니다. 이 레버 올라간 거를 보고 있는데 뭐야, 레버 내리려고? 장인이 내리지 말라고 하는 것 같아. 레버를 내리니까 공격을 합니다. 그러면서 좋아를 하는데 저 공격하는 이펙트가 나오는데 독수리 타워랑 홀이 합쳐진다는 얘기가 있었단 말이죠. meteor를 날리기 시작하는데 여기저기 떨어지는 게 엄청나게 강해 보입니다.
Now that Town Hall 17 is here,
근데 이거 되게 이쁜데? 아, 역시 슈퍼셀은 이런 애니메이션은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진짜 이 정도면은 웬만한 떡밥은 다 뿌린 슈퍼셀이 아닌가 싶거든요.
private investigator. I've been hired to do surveillance on Town Hall 17.
그러니까 조만간 17홀이 정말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제가 17홀 정보 나온 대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크리에이터 코드 FADA 빠다도 슈퍼셀 스토어나 인게임 상점에서 한 번씩 입력하고 구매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After hours of PI work, wallowing around, smiling, I ended up here.